안녕하세요, 하자입니다. 하루과자 31일차 과자는 프렌즈짱입니다. 구매는 홈플러스에서 했고요. 가격은 1240원, 중량은 105g입니다. 칼로리는 30g당 170kcal, 한 봉지에 590kcal네요. 제조사는 삼양입니다. 그럼 뜯어서 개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5개, 4줄, 60개, 8개, 68개네요. 중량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68개가 절대치는 아닙니다. 과자 각각의 중량에 따라 개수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과자는 여기까지였고요. 내일은 32일차 짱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